시은이 기기 연습 한번 해볼까? 옳지.
아, 저게 무슨 유기견들 보호하고 뭐 이런 거였어, 맞아.
옳지. 자, 아빠 다리. 올고 기려고 연습해요. 옳지. 옳지. 올고. 어, 조심해, 아빠. 어이구, 시은이 엎어질 것 같아요, 앞으로. 그래도 잘하네. 아빠 다리를 차면서 기는 거 연습해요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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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구, 허리 들었어. 오. 옳지. 오이구, 기려고. 오이구, 잘하네. 시은아, 아주 잘했어요. 오늘은 시은이가 백팔십구 일째 되는 날이에요. 오이구, 허리 들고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, 좀 졸리구나, 시은이가. 하품도 하고. 시은아, 시은아. 음, 예쁘니? 카메라 잡고 싶어요? <laughs>